오늘은 첫 차박 테스트 겸 가까운 곳으로 가서 1박 좀 해보려고 합니다. 1박 좀 하면서 뭐가 불편한지, 좀 어떤 게 필요한지 좀 궁금해서 가볍게 나왔습니다. 금산으로 가고 있는데 주말이라 할만한 곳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가서 좀 찾아보겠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변수가 생겼습니다. 여기 이렇게 화장실이 있거든요. 가까운 곳에 화장실이 있어서 왔는데 폐쇄했습니다. 일단 전 간이 화장실이 없기 때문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엔 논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볍게 나왔다가 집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는데 또 스텔스 차박하면 또 이런 포인트 찾는 게 매력이잖아요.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죠. 친구가 지나가다가 탑정호 쪽에서 캠핑하는 사람들이 좀 보인다고 해서 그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또 어디 찾고 검색하기가 시간이 많이 없어서 친구 말 믿고 한번 가봐야죠. 탑정호 도착했고 1주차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 진짜 사람들이 좀 계십니다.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은데 주차할 곳 좀 빨리 찾아보겠습니다. 오, 신기하게 있네. 탑정호 1주차장인데 캠핑카들 많습니다. 엄청 넓네요. 저기 화장실이 있는데 설마 여기도 닫혀있는 거 아니겠죠? 좀 걱정되긴 하는데. 제1주차장 24시간 개방하네요. 바로 옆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는데 문이 잠겨있진 않겠죠? 설마? 제발. 오! 아, 다행이네. 오늘은 여기서 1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괜찮네. 와, 지금 비가 옵니다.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짐 정리가 제대로 안 돼서 일단 가방이랑 카고박스 가져왔는데 부피가 상당하네요. 지금이 한 4시 정도 됐는데 늦은 점심입니다. 오늘은 첫 차박이니까 간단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괜찮지?
응.
<laughs> 오호호.
와, 지린다. 빨리 먹자. 배고파.
만두.
김치.
지금까지 불편한 것 중 하나.
뭐,
올라탈 때 신발 정리할 게 필요해.
음,
응.
잘 수 있겠어?
응? 응.
잘 수 있겠어?
응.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 오늘 안 추워가지고 별로 괜찮을 것 같아. 너 저녁 먹고 갈게?
아니?
이거만 먹고 가는 게?
응.
<laughs> 좀 이따가.
왜?
심심해.
나도 내 스케줄이 있지. 한번 먹어보자. 새우. 음, 새우가 씹히는 게 맛있고.
불편한 건 두 번째.
뭐?
트렁크 문. 안에서도 열 수 있게 저거 해야겠어.
이제 갈게. 다 먹었잖아.
벌써 간다고? 좀만 쉬었다가.
여기가 오늘 저의 식탁입니다. 여기 한번 열어봐. 여기가 있으니까 이거를 이용해야겠어. 길이가.
따라라라란. 오, 아늑하네.
여보 가.
여보, 내일 만나.
긴장하지 말고.
전화해.
응. 첫 차박이고 차에 난방기구가 따로 없어가지고 얼마나 추울지 모르기 때문에 와이프는 보내고 저 혼자 자기로 했습니다. 저도 이렇게 나와서 혼자 자는 게 처음인데 와이프랑 계속 같이 다니다가 없으니까 외롭네요. 잘 쉬다 가야죠. 바닥이 좀 차가워서 세팅하고 있습니다. 전기장판이라도 켜놔야겠어요. 제가 오토캠핑만 다니다 보니까 동계 침낭이 따로 없어가지고 예전에 쓰던 침낭 그 안에는 전기 매트 그리고 침낭 하나 더 덮고 이따 자려고 합니다. 전기 매트는 제가 그래도 파워뱅크는 가지고 있었거든요. 여름에 냉장고 때문에 보통 쓰고 요즘에는 안 쓰고 있었는데 오랜만에 꺼냈습니다. 다행히 전기는 있어가지고 그래도 전기장판으로 따뜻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름 아늑하죠? 카고박스는 오늘 테이블로 쓰면 될 것 같고, 물티슈랑 휴지 스트레치 코드로 걸어놨고, 랜턴들 걸어놓고, 잡동사니 가방들, 그리고 바닥 침낭 세팅. 처음이라 짐 정리가 안 돼가지고 이런 박스랑 가방 때문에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데, 와이프랑 와서 둘이 자려면은 짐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천장에 좀 랙을 만들어가지고 침낭이나 매트 같은 것들은 좀 달아놔야겠습니다. 필요한 게 또 하나 생겼습니다. 커튼이 없으니까 밖에서 차 안이 다 보이네요. 사생활 보호 때문이라도 커튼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지금은 이것도 스트레치 코드 그냥 가지고 있는 걸로 담요로 한번 한쪽 면만 가려봐야 될 것 같아요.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여기다 걸어서 저쪽까지 가면은 탄성이 없긴 한데 대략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 봤고, 여기다가 가지고 다니던 거 담요를 살짝 얹혀주면, 오늘은 대충 이렇게만 하고 커튼을 하나 만들어야겠습니다. 2열 좌우 옆이랑 트렁크 쪽, 그리고 이 앞쪽 1열도 가릴 수 있는 커튼을 원단 사가지고 만들어야겠어요. 저녁은 간단하게 닭강정 사왔습니다. 첫 차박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먹는 것도 오토캠핑이랑 다르게 좀 간단하고 좀 치우기 쉬운 음식으로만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처음이지만 앞으로도 그럴 것 같아요. 차박할 때는. 오, 닭강정 꽤 먹음직스럽죠? 맥주도 무알콜. 혹시 운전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무알콜을 마시겠습니다. 맛있네. 오토캠핑장 다닐 때는 요즘 캠핑 하시는 분들이 많아져가지고 캠핑장 예약하는 게 은근히 스트레스는 아니지만 좀 신경 쓰는 게 좀 있었거든요. 근데 엊그제 평탄화하고 이제 또 차박지를 좀 찾으려고 하니까 우선 화장실이 없으니까 화장실 되는 곳으로 찾으려고 하니까 이것도 캠핑장 못지않게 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많이 있네요. 마냥 그냥 아무데나 가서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제일 큰 거 화장실. 오늘도 그랬지만 화장실이 있는 차박지 찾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차박은 최대한 스텔스 모드로 다니려고 하거든요. 근데 좀 다녀보다가 화장실 때문에 좀 제약되는 게 너무 많으면은 간이 화장실을 사서 노지도 좀 다녀볼 계획입니다. 물론 노지 찾는 것도 쉽지 않겠지만. 제가 디자이너는 아닌데 직업이 설계하는 엔지니어가지고 제가 집에서 만들고 싶은 게 있으면은 개인적으로 노트에다가 스케치를 합니다. 랭글러에 하나 만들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 좀 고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모놀릭 갔을 때 대표님 차에 천장에 있던 랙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거 하나 한번 설계해가지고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우드 감성이 아니라 스틸로 하나 만들 건데 어떻게 만들지 지금 고민 좀 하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다 아이볼트를 박아가지고 침낭이나 전기 매트, 잡다한 것들은 좀 이런 곳에 다 매달려고 합니다. 뭔가 개인 작업실 느낌 나고 괜찮은데요? 대량 모델링 해봤는데 썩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집에 가서 천천히 고민 좀 해봐야겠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소소한 랭글러 꾸미기 편으로 랭글러 천장 랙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만해야겠다.
밥을 안 먹었더니만 배가 고파서 따뜻한 어묵 국물 좀 먹어야겠습니다. 어묵도 간단하게. 냄비가 너무 큰 것 같아서 주전자에 넣어가지고 먹어야겠습니다. 여기다가 어묵을 넣어가지고. 와이씨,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이렇게 가득 있다고? Good. 딱 좋아, 딱 좋아. 여러분, 차 안에서 화기 쓸 때는 반드시 환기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환기. 또 문을 살짝 열어놓고 추운 상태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습니다. 어묵까지. 역시 추울 때는 뜨거운 국물이 들어가줘야 돼. 요런 느낌으로 먹고 있는데 나름 괜찮죠? 자기 전에 스트레치 코드 좀 재정비했는데 깔끔합니다. 이제 자려고 합니다. 스텔스 차박할 때는 양치를 어떻게 해야 되죠? 세수야 그냥 물티슈로 닦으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운동할 때 쓰는 그냥 2리터 물통 가져와서 여기에 물 담고 이 헹군 물은 그냥 빈 PT에다가 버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오늘은 이렇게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가려고 나왔는데 엄청 깜깜합니다. 불도 아무것도 안 켜져 있어. 이거 보세요.
아무것도 안 보여. 여기는 한 분도 떠드시는 분도 없고 다들 매너가 좋으신 것 같습니다. 엄청 조용합니다. 저쪽 마을에서 개 짖는 소리밖에 안 들립니다. 담요로 가려놓으니까 안 보이죠? 앞유리에서 좀 보이긴 하는데 앞유리도 이제 가려야 할 것 같아요. 정리 다 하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 다행히 날씨가 조금 풀려서 그렇게 많이 춥진 않습니다. 공기가 좀 차갑긴 한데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와이프가 없어서 좀 외롭긴 한데 잘 자야죠. 차 안에 결로가 어떨지 궁금한데 얼른 자고 내일 뵙겠습니다. 잠을 잘 잤다고 해야 되나, 등은 뜨겁고 얼굴은 차갑고 그냥 그럭저럭 잤습니다. 뷰 보면서 아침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결로가 다른 창문은 괜찮은데 앞유리가 이렇게 많이 생기네요. 결로를 없앨 수는 없앨 수도 있나? 좀 줄이는 방법을 찾아봐야겠는데요. 결로가 생기네. 저기 보이는 다리가 탑정호 출렁다리인데 우리나라에서 호수 위에 설치된 다리 중에 가장 길다고 하네요.
음식 남길 만한 게 없어가지고 다 먹었는데 음식물 쓰레기 나오면 또 어떻게 처리하는지 그것도 알아봐야겠는데요. 차박 배울 게 많네요, 참. 이제 조금씩 정리하고 집에 돌아가겠습니다. 스텔스 차박하니까 먹는 거든 뭐 장비든 진짜 간단해지네요. 여기다가 딱 끼면 끝. 이제 요거만 접으면 끝납니다. 요거 접는 거 뭐 금방 하니까. 정리하는데 1분. 와, 진짜 오토캠핑이랑 다르게 진짜 빠릅니다. 앞으로는 좀 더 정리해가지고 요것도 없애고 요 가방만 가지고 다니게끔 정리 좀 해야겠습니다. 오늘 첫 차박 비록 혼자였지만 잘하고 갑니다. 막상 해보니까 편한 것도 있고 불편한 것도 있네요. 일부러 차 안에만 있어봤는데 조금 답답한 것도 있는데 아늑하게 쉬는 것도 나름 괜찮네요. 필요한 것들은 조금씩 준비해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끝.